한국전쟁의 대가로 얻은 DMZ의 생태적 가치를 재조명하고 통일시대에 대비하기 위한 기획보도를 마련했습니다. 분단을 넘어 평화와 통일로 DMZ가 말을 걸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한국전쟁으로 생긴 DMZ의 설정과 그 가치에 대해 전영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구상에 70년 가깝게 과거와 현재, 미래가 함께 공존하는 공간. 바로 한반도 DMZ 비무장지대입니다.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 북한군의 남침으로 시작된 한국 전쟁은 동족 상잔의 비극이었습니다. DMZ는 1953년 7월 27일 판문점에서 한국전쟁 휴전협정으로 탄생했습니다. 한반도 DMZ를 만든 정전회담은 1953년 7월 27일 오전 10시에 시작해 10시 12분, 불과 12분 만에 끝났습니다. 정전협정과 함께 군사 분계선을 중심으로 남북 각각 2km, 동서 248km의 군사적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비무장지대가 생겨났습니다.
한반도에서 DMZ는 남북한의 모든 국가적 이해관계가 한꺼번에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지역을 할 수 있습니다. 군사적인 어떤 대립뿐만 아니라 DMZ는 남북한의 정치적 이해관계, 또 국제사회, 미국과 중국의 이해관계가 얽혀있고 또 유엔의 이해관계도 얽혀있죠.
그러나 한반도 DMZ는 아이러니하게도 남북의 군사력이 중무장돼 대치되고 있습니다. DMZ는 남북한 국민의 뜻과는 상관없이 20세기 냉전시대가 남긴 슬픈 유적입니다.
잠시 멈춘 정전 상태, 즉 휴전 상태에 만들어진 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68년 지났지만 이 DMZ가 아직도 이 전쟁을 임시 멈춘 그런 상태에 중간에 완충지대로 있는 것이다.
그러나 남북을 가로지르는 DMZ 공간은 민간인의 발길이 끊기면서 뜻하지 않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사라져가던 두루미와 저어새, 산양처럼 귀한 생명문화재들이 철책선을 따라 곳곳에서 삶의 보금자리를 만들며 기적의 땅, 아주 특별한 땅으로 거듭났습니다.
DMZ는 그 환경부에서 지정한 국가 3대 핵심축의 하나로서 생태 그리고 문화적으로 굉장히 높은 가치를 보이고 있고요. 그 높은 가치를 국제적으로 이제 높게 평가를 받아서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지역이나 세계조절공원에 인증이 된 그런 이제 사례가 있습니다.
자연은 전쟁의 한가운데 있던 남북한의 DMZ를 스스로 전쟁의 상흔을 치유하고 가꾸면서 우리 민족을 넘어 세계 인류 유산이라는 뜻밖의 선물을 안겨줬습니다.
비무장지대는 전쟁이라는 인위적 수단으로 파괴된 자연이 스스로의 힘으로 어떻게 되살아나는지를 보여주는 지구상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비무장지대에서 우리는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방법을 찾아내야 합니다. 비무장지대의 자연은 이제 한반도의 희망을 넘어 전 세계 생태의 유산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분단 세월 동안 DMZ의 자연은 하늘과 땅, 강과 바다에서 먼저 통일을 이루며 남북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상생의 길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전영재입니다.